네, 이번 시간은 에피네프린의 기전과 또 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자, 우선 이 epi는 알파원, 알파투, 베타원, 베타투 receptor를 몽땅 건드릴 수 있어요. 자, 쉽게 생각한다면 교감신경이 흥분한 상태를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알파원, 알파투, 이 알파들은 혈관에 분포를 해서 혈관을 수축시키는 작용을 하고요. 그래서 혈관 직경이 좁아지게 되면 저항력이 생기겠죠. 그래서 systemic vascular resistance라고 하는 이 저항력을 상승시키게 돼요. 그리고 이제 이 베타원은 심장의 분포에서요, 심장 수축력을 강하게 만들고 또 이 심박수를 증가시킬 수 있어요. 그럼 결국 stroke volume 그리고 heart rate 상승을 통해서 cardiac output, 심박출량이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혈압이라고 하는 건요, 바로 이 cardiac output과 systemic vascular resistance의 곱수로 나타나게 되니까 혈압이 상승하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심정지나 쇼크에서 쓰는 건데요. 특히나 이 에이씨엘에스에서는 심장이나 뇌로 일단 혈류를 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비피가 상승하게 되면요. 자, 이 비피 안에는 이완기 혈압과 수축기 혈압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mean arterial pressure라고 하는 게요, 삼분의 일의 이제 수축기 압, 그 다음에 삼분의 이의 이완기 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심장이라고 하는 게요, 바로 관상동맥을 통해서 먹고 살죠. 얘도 이제 다 일을 해야 되면 산소를 받아야 돼요. 바로 이 이완기 때 이 심장이 관상동맥을 통해서 산소를 공급받거든요. 이완기가 높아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결국 심장으로도 피를 잘 보낼 수가 있는 거고, 뇌로도요, 결국에는 심장이 한번 쭉 뿜어서 결국 뇌 안에 있는 아이씨피, intracranial pressure를 이겨내야지만이 뇌 안으로 이제 피가 입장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mean arterial pressure가 증가해야만 이 아이씨피를 이겨내서 결국 뇌로도 이 피가 가기 때문에 이 비피를 상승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생각할 수 있겠죠. 자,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나필락시스에서도 epi를 많이 보죠. 당연히 이제 저혈압도 문제겠지만 기관지 막 연축이 돼서 숨을 막 못 쉬게 만들죠. 바로 이 베타투라고 하는 게요, lung 쪽에 있는 이 기도를 확장시킬 수가 있죠. 바로 이런 효과들로 아나필락시스에도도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요게 이제 일단 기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응급실에서 특히나 많이 쓰실 텐데 이 심정지나 쇼크에서는요, 보통 우리가 일 대 만을 씁니다.
보통 이걸 우리가 cardiac dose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anaphylaxis일 때는 일 대 천으로 씁니다. 이 일 대 천이라고 하는 거는 일 대 만의 열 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로 일 대 만이라고 하는 거는 일 대 천을 열 배 희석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고요. 자, 요새는 이게 이제 표현이 안 돼 있고 일 밀리그램 per 일 밀리리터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일단은 심정지랑 anaphylaxis를 좀 나눠서 일단 접근해 볼 텐데 지저분해서 한번 치워볼게요. 자, 일단 심정지 그리고 아나필락시스. 자, 일단 심정지에서는 cardiac dose 일 대 만으로 쓰고요. 여기서는 일 대 천으로 쓴다. 그리고 이거는 일 밀리그램 per 일 밀리리터인데 이거는 이제 열 배 희석한 거라고 했으니까 일 밀리그램이 십 밀리리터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cardiac dose일 때는요, 우리가 아이브이나 아이오로 쓰죠. 그리고 이 anaphylaxis일 때는 아이엠으로 쓰잖아요. intramuscular로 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이 왜 cardiac dose일 때는 이렇게 이제 더 희석해서 쓰는 건가요? anaphylaxis일 때가 좀 더 효능이 커야 되나요? potency가 더 커야 되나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개념이라기보다는요. 일단 심정지일 때는 우리가 말초에서 주입을 해서 빠르게 이제 central까지 가야 되겠죠. 이 약물이라고 하는 게 수초 만에 빠르게 이제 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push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희석된 형태를 아이브이나 아이오로 쓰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anaphylaxis라고 하는 거는 intramuscular, 상대적으로 굉장히 타이트한 공간입니다. 어떻게든 흡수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이제 농축된 농도로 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국내에서는 일 대 천짜리는 나오지만 일 대 만짜리는 없죠. 당연히 이제 외국에는 있는데 일 대 천을 가지고 우리는 일 대 만으로 만들어서 이제 이 cardiac arrest 상태에서 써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단순 계산 한번 해볼 텐데 일단 이제 구 밀리리터 뭐 normal saline 데려와 볼게요. 그리고 이제 이 일 밀리그램 안에, 그러니까 일 밀리리터 안에 일 밀리그램이 들어있는 일 대 천을 데려오는 겁니다. 그러면 일 밀리리터 안에는 얼마가 들어있다고요? 일 밀리그램이 들어있는 일 대 천짜리를 쓰는 거고 결국 이거는 총 십 밀리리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 일 밀리그램이 들어있다고요. 그러면 아, 일 대 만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자, 이렇게 이제 급한 상황에서 언제 이거를 계속 만들고 있습니까? 한 번 쓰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뭐 임상 경험적으로는 일 대 천을 그냥 쓰고 normal saline을 push해서 쓰는 경우가 오히려 더 많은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이제 어떤 가이드라인에서 공식적으로 일 대 천을 쓰세요 이렇게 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제가 뭐 개인적으로 권장할 수는 없겠지만 이건 이제 임상적으로 경험상 허락이 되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제가 뭐 맞고 틀리고 할 수는 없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아나필락시스 쓸 때는 성인에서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정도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다 성인에서의 프로토콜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에이씨엘에스로 조금 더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에이씨엘에스에서 이 에피네프린에 대한 얘기를 조금씩 다뤄볼 텐데, 자, 우선 브이피브 그리고 pulseless 브이티가 있죠. pulseless 브이티 그리고 asystole, 뭐 피이에이 요런 데서 이제 알고리즘을 보시면, 자, 에피네프린을 일 밀리그램 아이브이나 아이오의 경로로 에피네프린을 삼에서 오 분마다 주입하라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니까 이때 일 밀리그램을 아까 우리가 일 대 천을 가지고 만들면 되겠죠. 자, 역시나 이제 십 밀리리터를 총 만들고 일 대 천짜리 일 밀리그램 일 밀리리터를 아까 설명드린 대로 쓰면 되는 거죠. 자, 이건 이제 어렵지 않은 얘기고요. 그 다음에 또 에이씨엘에스에서 나오는 경우가 또 있는데, 자, 뭐가 있냐면요. 자, 증상이 있는 서맥 환자에서도 에피네프린이 나와요. 자, symptomatic bradycardia 환자에서 우리가 이제 바로 떠올려야 되는 약물이 있죠. 바로 아트로핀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자, 이렇게 이제 분당 오십 회가 안 되는 심박수의 증상이 동반된 서맥에서 아트로핀은 이 부교감신경, 그러니까 콜린성으로 유발된 서맥을 차단하는 용도로 씁니다. 그래서 어쨌든 혈압을 높여보겠다라고 하는 목적인데, 이 아트로핀이 썼는데도 안 들을 수가 있겠죠. 그럴 때는 이제 이 차적으로 경피조율기나 아니면 도파민, 그리고 이제 epi를 세컨로 쓸 수가 있는데요. 이때 epi의 용량이 이에서 십 마이크로그램 per 밀리리터, 아, min으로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속도죠. 용량을 요 속도로 썼으면 좋겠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때 이제 우리가 또 단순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보통 이제 normal saline을 쓰겠지만 오 퍼센트 포도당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 천을 데려와 볼게요. 천 밀리리터의 normal saline에 이제 아까 일 대 천에 들어있는 이 일 밀리그램을 데리고 와서요. 천에다가 일 밀리그램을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그럼 이제 일단 우리가 단위는 마이크로그램이기 때문에 일 밀리그램이라고 하는 거는 천 마이크로그램이죠. 그럼 이제 천이 약분이 돼서 결국 이거는 일 마이크로그램을 일 밀리리터 안에 넣는 셈입니다. 이런 농도가 형성이 되는 거고, 자, 우리는 이제 주입 속도를 육십 밀리리터를 한 시간에 넣어 볼게요. 근데 이제 지금 min 단위니까 우리가 이거를 육십 분으로 만들어주고, 그럼 역시나 또 약분이 되네요. 그러면 일 밀리리터를 일 민당 주게 되는 거고, 아까 일 밀리리터가 자, 일 마이크로그램을 담고 있죠. 결국에는 이게 일 마이크로그램을 일 분당 주게 되는 꼴이 되는 겁니다. 자, 단위 맞춰졌죠?
자, 보통 이제 시작 용량은요, 시작 속도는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이걸 이제 우리가 점점 효과에 따라서 이렇게 늘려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속도를 조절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백이십을 한 시간 만에 주게 되면 이제 두 배가 되는 효과니까 이 마이크로그램을 이렇게 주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조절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뭐 대강의 예를 들어봤는데요. 이건 이제 병원마다 뭐 믹스를 하는 형태도 다르고 쓰는 약제도 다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건 제가 그냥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아, 그냥 이론상 이런 얘기가 있구나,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 여러분이 근무하는 이 병원마다 그 가이드라인 따라주시면 되는 거겠죠. 네, 그리고 마지막 당부의 말씀, 에피네프린은 조직으로 약물이 새어나가게 되면 괴사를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만약에 연속 정주를 한다라고 하는 상황에서는요, 되도록이면 중심 정맥로로 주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당연히 중심 정맥로가 없는 경우가 많겠죠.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지만 되도록이면 중심 정맥관을 쓰고요. 그 다음에 고용량으로 함부로 쓰는 게 아닙니다. 자, 이건 이제 강제적으로 우리가 심장을 운동시켜 주는 거기 때문에요. 결국 심장에 무리를 일으킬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든 이제 우리가 환자를 소생시키더라도요, 너무 고용량으로 쓰게 되면은 심장이 이 myocardiac 심근의 산소 요구량을 너무 이제 높이게 되는 상황이 되고요. 결국에는 뭐 angina, 협심증이나 또 myocardiac ischemia 이런 것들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깨어난 다음에 이제 문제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딱 적당량을 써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우리가 이제 용량을 쓸 때도요, 일단 제가 알파 원, 알파 투, 베타 원, 베타 투를 다 건드릴 수가 있는데, 용량이 증가할수록 아무래도 알파 쪽에 이 혈관 수축을 높이는 방향으로 만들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아까 비피를 높인다라고도 말씀드렸는데 이 cardiac output 효과도 있겠지만 이 에피네프린은 결과적으로 systemic vascular resistance를 높이는 용도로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cardiac output은 흉부 압박을 통해서 어떻게 생성되는지도 자세하게 설명드렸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씨피알을 할 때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에이씨엘에스에서는 일단 흉부 압박을 통해서 cardiac output을 확보하고 그 다음에 에피네프린을 통해서 systemic vascular resistance를 확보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